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 울산공장 이정준 공장장이 삼월 이십이일 산업통상자원부 주관 제십오 회 울산 화학의 날 기념행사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정준 공장장은 울산 화학산업 육성과 한국 화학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상을 받았습니다. 코오롱글로벌 컨소시엄이 약 삼천억 원 규모의 대구시 달서구 상하로 입체화 사업 실시 설계 적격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상하로 입체화 사업은 대규모 주거 산업단지로 인한 심각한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인데요. 코오롱글로벌 컨소시엄은 연말부터 사업을 본격 추진하여 상하로 구간의 내부 접근 교통을 분리 처리해 지상도로의 혼잡을 완화하고 인근 지역 주민들의 접근성을 높이며 사 차 순환도로의 주요 기능인 이동성을 확보해 간선 기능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코오롱베니트가 베리타스 비즈니스 킥오프 행사를 통해 마련한 기부금을 사회적 기업 행복도시락에 전달했습니다. 기부금은 영양 사각지대에 놓인 결식아동에게 따뜻한 도시락을 전달하는 데 사용될 예정인데요. 코오롱베니트는 베리타스 코리아와의 파트너십 체결을 기념하며 주변에 조금이나마 따뜻함을 전하기 위해 기부 캠페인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코오롱글로벌이 삼월 삼십일 미래 건축을 위한 제이 차 국제 모듈러 포럼에 참가해 modular 건축의 앞선 기술력을 공유했습니다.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된 이번 포럼에서 건축본부 강창희 상무보는 국내외 modular 음압병동 구축 사례를 주제로 코오롱글로벌이 시공한 서울대학교 문경 음압생활치료센터와 국립중앙의료원 중증환자 음압병동 등 오에스씨 건설 기반의 급속시공 기술 및 노하우 등을 소개했습니다. 네이처브릿지 덕평자연휴게소가 바움 치즈타르트 무료 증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덕평 자연휴게소 푸드코트에서 식사 메뉴 주문 시 프리미엄 디저트 전문점 더 바움의 치즈타르트 한 개를 무료로 증정하는데요. 사월 십일과 십칠일 토요일에 선착순 한정 수량으로 제공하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